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 태안 안면도에 소재하고 있는 황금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충남 태안 몽산포 해수욕장 인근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지 면적은 1292평방미터, 이를 평으로 환산하면 390평입니다. 매매토지 용도지구는 2종 주거지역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물건이 본 매매 물건입니다. 본 매매 물건의 진입도로는 아스팔트 포장도로이며 인근에 면사무소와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 물건의 모양입니다. 매매 물건은 붉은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한 필지와 노란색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한 필지, 두 필지로 형성되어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 물건의 위치도입니다. 매매 물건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몽산포 해수욕장 인근에 있으며 또한 몽산포 항과 매매 물건의 동측에는 77번 국도가 지나고 있으며 또한 매매 물건 동측 부남호 인근에는 태안기업도시 건설 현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 바로 인근에는 남면초등학교와 남면면사무소가 있습니다. 그러면 매매 물건의 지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 물건의 지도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매매 물건 인근에는 몽산포 해수욕장과 몽대포구, 몽산포 항이 있으며 또한 매매 물건 남측에는 달산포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 동측에는 77번 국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 동측 부남호 인근에는 태안기업도시 건설 현장이 있습니다. 태안기업도시는 현대건설의 자회사인 현대도시개발에서 시행 시공하는 기업도시입니다. 현재 기업도시에는 골프장 72홀이 완공되어 라운딩을 하고 있으며 또한 자동차 경주장과 호텔 그리고 아파트 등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 매매 물건에서 해수욕장과 77번 국도와의 거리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 물건에서 77번 국도와의 거리는 400m가 채 안 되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몽산포 해수욕장까지는 1km의 거리에 있으며 몽산포 항까지도 2.1km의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본 매매 물건에서 달산포 해수욕장까지도 1.6km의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본 매매 물건에서 태안기업도시 건설 현장까지는 2km가 채 안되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본 매매 물건의 동영상과 드론 항공 영상을 살펴보시겠습니다.
그리운 사람끼리 두 손을 잡고 마주보고 웃음 지며 함께 가는 길, 두 손엔 풍선을 들고 두 눈엔 사랑을 담고 가슴엔 하나 가득 그리움이래. 그리운 사람끼리 두 눈을 감고 도란도란 속삭이며 걸어가는 길, 가슴에 여울지는 푸르른 사랑, 길목엔 하나 가득 그리움이래.